네, 안녕하세요. 길박입니다. 자, 오늘은 화요일이네요. 12월 6일 화요일. 현재 시간은 7시 15분 정도 됐고요. 지금 집에서 나와가지고 일을 좀 해볼까 하고 준비를 하고 나왔습니다. 자, 콜을 조금 보니까 전혀 없습니다. 어저께 가산에 가서 상당히 많은 시간을 허비를 했는데요. 오늘은 그냥 그 어디냐, 농산물 수협 쪽으로 이동을 해서 초콜을 한번 받아볼까 하고요. 그냥 가볍게 동네에서 그냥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어차피 이래가지고 새벽 한 두세 시까지 해서 한 30만원 찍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한 20만원 선에서 만족을 하면서 열심히 하는 모습으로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장님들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될 수 있게끔 서로 응원하면서 시작을 해 보시자고요. 어저께 그 돈을 못 받았던 손님은 오늘 오후에 통화를 해서 <laughs> 많이 조금 시간이 지체됐는데 좀 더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다 그랬더니 41,000원을 보냈어요. 그런 거죠 뭐. <laughs> 어이가 없다. <laughs> 우리 일이 이렇습니다. 자, 날씨가 그렇게 춥지가 않아요. 일할 만합니다. 열심히 한번 또 달려볼 거고요. 이제 축구도 끝났고 하니까 즐겁게 재밌는 마음으로 좋은 손님 만날 수 있는 마음으로 일을 해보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같이 한번 가보시죠. Let's go! 네, 시간은 9시 19분입니다. 수협 쪽에서 조금 악수를 뒀는데요. 콜이 그렇게 뭐 아예 없지도 않았고 적당히 있었습니다. 그냥 뭐 그 화곡동 복개천 가는 콜이 2만원에 세 콜이 올라왔는데 그거 중에 하나가 25,000원 올랐으면 좋겠다 하고 기다렸는데 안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 도래울 마을 4단지인데요. 여기 오는 콜이 25,000원에 처음에 뜨더라고. 그래서 에라이씨 그러고 있는데 여기에 10,000원이 튀겨졌습니다. 뭐 한 번에 튀긴 건 아니고요. 한 두어 번 튀겨서 35,000원이 되는 바람에 운행 시간이 이게 한 25분 정도면 오는 코스거든요. 뭐 강남을 3만원에 <laughs> 찍어주고 막 이래가지고 갈 수가 없어서 요 콜로 선택을 했네요. 뭐 우리 사장님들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뭐 착지 같은 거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고 가격 맞고 조금 그 효율적인 그 운행 시간이 좀 짧은 코스를 좋아하는 건 뭐 다들 아실 거고요. 자, 현재 이쪽에서는 <laughs> 뭐 아시겠지만 콜은 없습니다. 자, 일단은 이쪽에서 막 도망가려고 노력해야 될 만한 시간은 아닌 것 같아서 조금 기다려 볼 건데요. 도래마을 쪽에서도 콜이 뜰 수 있는 확률도 있고요. 안 되면 또 버스 타고 어디로 가야 되냐? 아유, 귀찮다 씨. 하나 떠주면 적당하면 또 이동을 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죠. 이쪽에서는 그 무엇이냐? 이쪽에서는 그 영종도로 가는 고속도로가 너무 좋죠.
너무 좋죠. 그쪽으로 가는 콜 한 4만원짜리 뜨면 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보시죠. 네, 시간은 10시 3분입니다. 에이, 정말. 아이고 참나. 도래울 마을에서 콜 한 두 개 놓쳤네요. 뭐 엄청 좋은 건 아닙니다만 그냥 가려고 뭐 저기 어디야, 청라 가는 콜 36,000원, 그리고 계양구청 가는 콜 30,000원. 아, 이걸 왜 놓치냐고 딴 생각하다가 놓쳤습니다. 결국에는 버스를 타고 지금 원당역 인근으로 넘어왔어요. 이쪽에도 뭐 콜이 그렇게 상황이 좋지는 않은데요. 이쪽에도 그냥 한번 <laughs> 콜 잡고 나가볼게요. 일전에 이쪽에 와가지고 향산리 힐스테이트 3만원인가 35,000원인가 기억이 안 나는데 콜 잡고 한번 나간 적 있죠. 적당하면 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콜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요. 강남 쪽이나 이런 데는 콜빨이 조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분위기가. 자, 12월 달 연말 분위기 살짝 살짝 형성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외곽 지역은 그닥 별 볼일 없는 것 같고요. 중심권에서는 그런 대로 초반에 연말 분위기가 조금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따가 말씀을 드려야 되겠네. 그 보험 문제 관련해서 잠깐 말씀드릴 내용이 있고, 지금 실제 상황에서 벌어진 일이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두 가지 정도 이따가 마무리 멘트 할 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콜 잡아보죠. 네, 시간은 10시 13분. 자, 원당역 인근에서 바로 콜 하나 잡았고요. 가격은 7만원짜리입니다. 7만원. 아주 멀리 가는 건 아닌데 야당역 들렸다가 도남동 가는 콜이에요. 야당역 들렸다가 도남동. 운행시간 1시간 17분 계산이 되는데 요거 한번 가겠습니다. 그냥 요거 한번 갈게요. 뭐 7만원이면 버리긴 좀 아깝잖아요. 그죠? 여기서 야당역 <coughs> 가는데 뭐 한 25분에서 30분, 그리고 넘어오는데 뭐 한 3, 40분 갈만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착지가 뭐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만은 가겠습니다. 그냥 Let's go! 네, 시간은 11시 13분 지나고 있습니다. 운행시간이 좀 단축됐죠? 야당역을 안 가고요. 사련동 현대 그린 아파트, 일행분이 약속이 좀 있어서 야당역으로 가려고 그랬는데 사련동을 착지로 해서 내려드리고 이쪽으로 왔습니다. 운행시간이 약 한 15분 정도 단축된 것 같습니다. 요금은 뭐 그대로 받았고요. 후, 다행입니다. 다행이에요. 자, 현대 이 한진 아파트 있잖아요. 한신 한진이라고 써 있지 않습니까? 이 아파트 단지가 엄청 꼭대기에 있고 되게 넓습니다. 진짜로 넓어요. 지금 들어오는 길도 엄청나게 헤매고 들어왔는데, 자, 이쪽에 지금 버스가 있을 겁니다. 이 나가는 마을 버스를 타고 어디까지 가는지 잘 모르겠어요. 자, 이런 데 오면 이 나가야 돼. 2분 남았네요. 지금 한성대역을 가서 버스를 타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런 데 12시까지 있네요. 마을버스가 12시까지 2분 남았고요. 이런 데 오면 막차를 놓치기 싫어가지고 영상 진행하는 게 약간 어려움이 있을 때가 있어요. 영상을 먼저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검색을 다 해보고 또 이쪽에서 영상을 못 찍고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자, 아무튼 7만원짜리 잘 받았고요.
길박사님.
아, 예, 예. 지금 영상 진행하고 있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사장님.
자, 아, 예?
얼마나 전화해줘, 박창범. 박창범.
아, 잠깐만요. 아, 여기 지금 아시는 분이 지금 나타나셔가지고. 자, 일단은 한성대역 쪽으로 일단 이동을 해볼게요. 자, 기다려 보십시오. 네, 시간은 11시 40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버스 타고, 종각역 인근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시간이 지금 11시 41분. 아, 그렇게 좋은 수는 아니었네요. 좋은 수는 아니었어요. 아, 조금 큰 걸 노리고 있는데 콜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이쪽에도 바닥에 깔린 거는 많이 없어요. 좀 굵직한 걸로 뭐 서쪽을 가든 남쪽을 가든 굵직한 걸로 하나 까고 싶습니다. 한 5만원짜리 이상. 자, 이쪽에서 말이죠. 우리 사장님들, 초보 사장님들께 제가 한 가지 말씀을 드린다면, 이쪽에서는 뭐 뜨는 대로 간다라고 생각을 하고, 만약에 북쪽 콜, 뭐 의정부 가는 콜이나 이런 콜 잡으시면 조금 뭐 상계동이나 이런 데 잡으시면 이 길이 좀 안 좋습니다. 사실은 시내길로 뭐 가야 되는 경우도 많이 생기고요. 웬만하면 이쪽에 오시면 남쪽 코스나 서쪽 코스로 선택을 하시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보람에. 자, 일단 좋은 걸로 한번 또 만들어 볼게요. 이쪽에서 현재까지 뭐 두 콜을 타고 매출은 10만 5천 원인데요. 많이 아쉽습니다. 많이 아쉽고요. 그래도 7만 원짜리를 탔는데 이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건 조금 아쉬운 거예요, 사실은. 자, 어떤 콜을 또 받을 수 있을까요? 기다려 보겠습니다. 시간은 12시 29분입니다. 뭐 하고 있는 짓입니까? 아유, 좀 착지 좀 좋다고. 아유, 참 콜 골라대다가 결국에는 자빠지네요. 자, 큰 콜을 노렸습니다. 무지하게 큰 걸 노렸어요, 사실. 자, 콜은 잡았어요. 지금 금액은 6만원짜리, 6만원이 되는 것 같아요. 6만원. 아, 김포 장기동으로 갈게요. 간만에 카카오 프리미엄. 자, 시내에 들어온 김에 큰 걸 한번 노려봤는데 마땅치가 않아가지고 계속 고르고 고르고 고르고, 아휴, 결국에는 6만원짜리를 잡았네요. 자, 좀 거리가 됩니다. 1.3km 나오는데요. 요거 영상 진행하고 킥보드 타고 한 10분이면 갈 것 같아요. 10분 안에. 종로구청 뒤쪽이에요. 더 K 트윈타워. 아, 모르겠어요. 어떻게 될지 일단 가볼게요. 6만원이면 가드려야죠. 네, 시간은 1시 21분 지나고 있습니다. 장기동 도착했어요. 장기동 어딘지 모르고 그냥 왔는데 뭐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이 셔틀도 다니고 뭐 괜찮습니다. 근데 이 문제는 지금 물론 콜은 없어요. 콜은 없는데 씨, 비가 오네. <laughs> 비가 와요. 이거 또 우산을 또 사야 되는 거야? 아, 비가 많이 오진 않아요. 많이 오진 않는데 어떻게 좀 개겨보고. 이 우산값도 만만치 않네 이거. 어디서 하나 주던가 해야지.
아, 줍는 건지 훔치는 건지. 이게 보통 상가들을 보면 손님들이 놓고 간 우산 밖에다 놔두는 업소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상가 상권 안에 들어가 있으면 한 바퀴 돌아보는 것도 <laughs> 우산값을 절약하는 한 가지 방법일 수도 있어요. 자, 이쪽에서 하나 달고 나가야 되는데 현재까지 세 콜 탔어요. 세 콜 타고 16만 5천원 찍었어요. 여기서 3만 5천원짜리 하나 떠준다면 그냥 타고 나가겠습니다. <laughs> 와, 종로에서 그냥 아예 한번 내 맘에 드는 콜 뜰 때까지 기다려보자 그러고 기다렸는데, 제일 비싼 거는 55,000원 동탄이었어요. 제일 비싼 거는 그것도 한 900m 정도 됐었고요. 선도 손이 안 가더라고요. 그리고 그 외에 뭐 한 4만원 정도가 제일 컸던 것 같고 마땅치가 않았어요. 이거 멀리서 보면 종로에서 좋은 콜 많이 뜨더구만. 내가 오니까 안 떠. 자, 일단 이쪽에서 빠져나가. <laughs> 어떻게 빠져나가냐. 기다려봅시다 한번. 네, 시간은 지금 2시 7분이고요. 장기역입니다. 먹자에서 좀 기다려봤어요. 셀프 빨래방에서. 자, 우산은 하나 셀프 빨래방에 있어가지고 <laughs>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콜을 하나 잡았는데요. 검단 사거리 가는 콜이에요. 2만원이 채 안 되는 가격인데요. 손님을 만났습니다. 만났는데 구래동 들렸다 간다고 지금 만나서 같이 담배 하나 피고 있어요, 옆에서. 그래서 요금 알아서 많이 드릴 테니까 가달라고 그래서 오케이 오케이 했습니다. 오케이. 자, 검단 사거리로 <laughs> 가보시죠. 네, 시간은 2시 48분 지나고 있습니다. 검단 사거리 인근 도착을 했습니다. 자, 구래역 인근을 들렸다가 이렇게 왔어요. 운행 추가 시간은 10분 정도 추가가 된 것 같은데, 오다가 주유를 좀 해달라고 그랬는데 이쁜 아가씨인데 <laughs> 아유, 얼마를 더 드려야 될까요? 얼마 드려야 될까요? 그래서 제가 15,000원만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랬더니 아가씨가 착각을 한 거야. 대리비 포함해서 15,000원이요? 이거 대리비는 자동 결제인데 어떻게 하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대리비 포함 아닙니다. <laughs> 아유, 그랬더니 아, 그러시군요. 그랬더니 알았다고 하고 이제 아, 주유까지 해주셨는데 2만 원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너무 많이 줘도 부담스럽습니다. 그랬더니 아, 알아서 할게요. 그러는 거야. <laughs> 그러더니 도착을 했는데 빌라예요. 빌라인데 주차 공간이 없는 거야. 근데 주차 공간이 딱 한 개가 있는데 자기는 여기서 3년 동안 살면서 저기 주차를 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대요. 들어갈 자신이 없다는 거야. 그래서 제가 이제 요령을 좀 알려줬어요. 요렇게 요렇게 해서 라인 그려가지고 요렇게 들어가시면 된다고 그랬더니 아, 앞으로 자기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더니 너무 고맙다고 요렇게 현금으로 3만 원을 <laughs> 보냈습니다. 야, 그럼 이거 얼마짜리야? 5만 원짜리잖아. 5만 원짜리 탔네. 5만 원이 넘는 가격의 거를 탔네. 아, 나 참. 자, 아무튼 간에 그러면은 <laughs> 20만 원 넘었다. 어제하고 똑같네. 어제하고 똑같아. 22만 5천 원 정도 됐네요. 22만, 하여간 22만 원, 23만 원 가까이 됐네. <laughs> 아니구나. 22만 원 됐네. 22만 원.
아이고, 살게 됐네, 살게 됐어. 자, 이쪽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셔틀은 끝난 걸로 알고 있는데 콜 뜰까요? 과연? 과연 콜 뜰까요? 오늘은 어차피 뭐 존버 분위기니까 존버 한번 해볼게요. 출출한데, 근데? 출출해요. 아우, 뭐 그냥 시원한 우동 국물에다가 그냥 소주 한잔 쫙 찌끄리고 싶은 그런 느낌입니다, 지금. 자, 일단은 좀 더 기다려 볼게요. 네, 시간은 지금 3시 5분이고요. 검단 사거리역에서 콜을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다. 계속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뭐 특별한 방법이나 뾰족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까 그 영상을 진행하면서 말씀드리려고 했던 내용, 첫 번째는 이제 보험 문제 관련해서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단톡방에 이런 콜카드가 하나 올라왔습니다. 2.4톤인데 계양에서 송도 가는 콜 4만 원에 이제 떠가지고 우리 길박 사장님이 잡았어요. 동생이 잡았어요. 잡았는데 알고 잡은 건지 모르고 잡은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자, 운전을 할 수 있다고 그래서 잡으면 안 되죠. 저희가 보험 처리가 될 수 있는 한도는 1.4톤까지입니다. 1.4톤. 운전은 11.5톤, 1.5톤 가지고 11.5톤까지 운전을 할 수 있지만 대리운전자 보험이 1.4톤까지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그 콜은 일단 확인을 해라. 보험 처리 안 된다는 조건이 성립이 된 콜이라면 운행을 할 수 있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고요. 만약에 이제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 나는 동부 확대 확탁 보험이 들어져 있다. 그래서 이 큰 차를 운전해도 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마저도 안 됩니다, 사실은. 자, 손님이 안 타고 계신 상태에서 탁송이라고 한다면 그 콜을 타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손님이 탑승한 상태에서는 탁송이 아니기 때문에 확탁 보험으로 해결이 안 됩니다. 그래서 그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내용이 뭐였더라? 아우, 좀 생각이 갑자기 안 나네. 뭐였더라? <laughs> 이거다, 이거. 오늘 그 제가 수협에서 저 혼자 콜을 보고 있었던 건 아니고요. 얼마 전에 한 보름 정도 전에 저희 길박연합으로 오셔가지고 가입하셔서 로지를 쓰고 계신 분이 계십니다. 근데 같이 이제 저하고 같이 이렇게 비교를 해보니까 콜 올라오는 차이가 현저하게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예전에 다른 곳에서 좀 계셨고 해서 제가 물어봤죠. 사진 촬영을 했냐? 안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지금 이 로지 메뉴에 보시면 이 밑에 이제 이름 나오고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사진 보기가 있고요. 프로필 사진 관리라는 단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단추를 눌러 가지고 사진을 찍어서 올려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어떤 그 콜을 알려주는 데 있어서 이 등급이라고 하면 조금 서운하실 수 있겠습니다만은 일단은 걔네들이 이제 그 등급을 매겨가지고 1순위, 2순위, 3순위 뭐 이런 식으로 매길 겁니다, 아마. 그래서 사진 촬영이 되신 분하고 안 되신 분하고 약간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기왕이면 할 수 있는 건 다 해놓고 일을 하시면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3시 10분 정도 됐는데요. 여기서는 뭐 4시 정도 되면 버스 다니니까, 아, 4시 20분이구나. 그 전까지 부천이나 뭐 강서 쪽으로 들어가는 콜 하나 뜨지 않겠습니까? 안 뜨면 어쩔 수 없고 일단 좀 기다렸다가 마무리 영상은 간단하게 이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 보시죠. 네, 길박입니다. 자, 현재 시간은 3시 58분. 저는 지금 현재 위치 검바위역에 와 있습니다. 검바위역, 검암역 다음이죠. 아, 그쪽에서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뭐 콜이 김포 구래동이 2만원에 로지로 번쩍 하더니 없어져. <laughs> 얼마나 손가락이 빠르신 거야 도대체. 자, 카카오로 알가격 13,100원? 아, 요 콜 떠가지고 그냥, 아, 여기 뽑기 경비나 벌자 하는 마음으로 이쪽으로 왔는데요. 마침 또 저희 그 <laughs> 강서 쪽에 사는 동생이, 아, 상동에서 피플카 타고, 아, 집에 들어간다고 그래가지고, 야, 기왕이면 나 좀 데리고 가라. <laughs> 이쪽으로 지금 오고 있습니다. 한 10분이면 이쪽에 도착을 한다고 하니까 그 차 타고 오늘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아, 열심히 그냥 한 건지 어떻게 한 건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꾸역꾸역 했고요. 오늘 그 제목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정말로 존버를 하면 좋은 콜을 받을 수 있는 것인가. 근데 그 존버를 할 만한 데와 하지 말아야 될 때 구분을 좀 하기는 해야 됩니다, 사실은. 자, 우리 사장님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 또 다시 다음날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필승!